중간에 좁혀, 중간. 수비 실수하지 말자. 중간에 좁혀, 중간에. 승아 뛴대. 옆에 뛴대.
미끄러워가지고 공이 미끄러워 지금.
예, 야재.
와, 오. 와.
심판 누가 보고 있노?
저거.
어, 네가 확실하게 콜 해줘야 된디. 이슈 없게. 저거 불 좀 이렇게 좀 따시게 좀 흔들어 봐봐봐.
나이스 나이스.
좀 세지는 것 같다. 좀 세진 것 같아. <laughs> 뭐라고? 뭐라고? 손이 약해졌다고? <laughs> 자,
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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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
그쪽 라인은 조금 양심껏 해줘.
여기서 아웃이었어.
어, 네가 콜 해주면 된다.
안돼 없대. 수비 가야 된다. 우리.
아, 근데 똥발 뭐 하나 할 것 같다 정말.
미끄러워가지고 불규칙이 더 뭔가 있을 것 같아.
쭉 밀고 와, 준미.
이거 터지면 전기 터지가
그 손난로 있을 낀데 아까 있던데. 신가 손난로 있던데. 인영아 걔 안나? 뛸 수 있나? 아, 그럼 너무 큰데? 세졌나? 어, 그럼 이제 좀 끓겠다. 오뎅 좀 담글까? 간 좀 배이게. 해마 그 꼬치가 짧아서 국물에 빠지거든. 좀 동그랗게 이렇게 좀 이렇게 사선으로. 와, 이게 라꾸래도. 진아, 요렇게 국수 끓일 때처럼 그렇게 해야 안 빠진디. 라꾸임이 저런 게 있다니까. 근데 키퍼 공교롭게도 가스네.
안 맞어, 안 맞어.
마. 어, 설마 잠만. 파울! 파울! 파울. 어, 파울 맞지? 옐로우 줄게. 옐로우. 한 번 더 하면 네 옷 색깔 나간다.
다시 준비.
좋은 패스.
검은 공.
진아 최대한 진아 오뎅 최대한 많이 넣어도 그냥 다 넣어뿌라 간배 이게. 그래 하지 마리. 안 그래 하지 마 귀찮다. 그 건져 먹은 게 더 귀찮다.
10분.
어 good.
바로 할게요.
핸들이면 핸들이라 해도 서봐. 네가 보고 진행해라. 진행해라. 아 그 교체 일단 해라. 진행했으니까.
공 나가야 교체입니다.
자 오케이 지금부터 교체할 때 공 나가야 교체돼. 교체 네가 끊어도 아재 그냥 나갈 때만 시켜주고 그냥 못 들어가게 해리. 설마. 근데 한다 전마 한 개 하겠네. 코너킥. 현정이 전화 한번 해야. 야 징배 부상이야.
수비에서 말하면서 해, 서로 누가 누구 본다. 가운데서 한 명 받아야 돼.
선아야 받아줘요. 게임 게임.
반대 없다.
하네.
와.
결국 하네.
김동훈.
저 코스는.
결국 하네. 아, 근데 깽파즈 새끼. 깽파즈 엄마. 시간 9분 남 8분 남.
7분 30초.
아, 7분 반. 2대 0이지. 어.
뛰어야 돼, 준비. 아, 글로 가면.
하나, 재혁이 신경 써, 재혁이.
공 나가면 교체할게요. 교체.
오케이. 스탑.
자, 다시 할게요.
자, 교체할 때 공 나가면 교체할게.
왜? 진배 또 왜?
해.
시작할게요.
플레이, 플레이. 키퍼 교체네, 키퍼 교체.
우리 수비 없다. 중간에.
이 얘기했네.
아, 이제 좀 덜 미끄럽군요.
교체 미리 얘기해줘. 찬스인데 교체한다 하면은 그냥 진행시켜보자. 맞지? 좀 야비하게 하는 거. 플레이.
수비해야지, 수비.
타이밍 좋아한대.
한 번씩 시간 얘기해도 이거. 한 번씩.
교체했어요.
6분 남았다.
교체 미리 얘기해도 역습 때는 그냥 진행시킵니다. 그래 해, 아웃 해.
할게요.
수비 내려줘, 수비 내려줘.
5분 반, 5분 반.
킥스. 이제 좀 녹네.
뭐 먹고 있나?
바닥 좀 녹네.
굉장히 40분 걸린단다.
어?
40분 걸린다. 못 뛴다는데. 다리 다치고.
사진이나 찍자.
아, 잘 잡았다.
까비 까비.
4분 반.
진행.
진행.
어서 좋다.
선아 머리로 박아야지.
서비 콜 해주고, 서비 콜 해주고.
아, 박태 너무 좋다. 근데
아, 까비.
박태 너무 좋네. 맞았나? 맞았나? 코너킥. 불 좀 해봐라 어떻게.
민석이 따라가.
원래 저 세기 아니지? 와, 오케이.
와!
4분 남 3분 몇 얼마 남?
3분 반, 3분 반.
아직 있어, 아직 있어.
2대 1이지.
뛰어.
2대 1이지. 자, 3분 반.
몇 대 몇인데?
2대 1.
2대1이요, 2대1.
2대 1 3분 반. 그거 저래 하면 되네. 앙걸 나이스. 뚜껑 나이스. 니는 그러니까 니는 말 해놓으면 알아서. <laughs> 참 어이없네.
검은 거.
맛있나? 간 됐나?
오, 다시, 다시.
파울요. 잡아주시고.
다시 할게요.
옆에 국자 있디.
3분.
비기는 게 좋다. 비기는 게 좋다. 되나? 아, 나이스 해야지.
빨간 팀.
잠깐만, 내가 내 좀 찍자. 되나? 아, 보고 있다.
시간 있나?
검은 팀.
2분 반.
되겠다. 제발 비김 좋다.
안 보였어, 안 보였어. 양심 거야.
알아서 얘기해도. 아, 킥 진짜 좋네. 설마.
코너, 코너.
음.
해마. 아, 나이스. 앙.
뭐 진행할게요, 진행.
종이컵에 국물 반만 좀. 교체했다. 교체했다. Thank you.
1분 반, 1분 반.
동구. 지긴다. 야, 이제 국물 개 뜨겁네. 아, 국물 녹네, 녹아. 가스 good.
1분 10초.
이제 불 좀 낮출까? 국물 뜨겁네. 그래, 그래 해.
1분.
된다, 된다. 와, 서봐. 와! 어이, 어이, 어이.
진짜 명장면이다, 명장면.
40초.
비기는 게 좋다, 우리한테.
와, 이거 올무가 올무 지금까지.
저게 저 코어 밸런스 저런 것 때문에.
빨간 팀.
못나 좀.
30초.
야, 우리만 꽃 없네 지금 이 경기에서.
국물 어때?
어우.
괜찮네. 개지기네.
10초.
10초. 버저비터 있다. 버저비터 있다.
8, 7, 5, 4, 3, 2, 1.
아, 저 둘 다 실패했어 지금.
오.
들어가도 노골이에요.